1930년대 독일 히틀러가 권력을 잡으며 독일 사회는 전체주의적 통제와 이데올로기에 빠르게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에 침묵했지만 한 젊은 신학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디트리히 본회퍼. 그는 단순히 교회의 강단에 서서 설교만 하는 목사가 아니었습니다. 본회퍼는 1906년 독일의 부유한 지식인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총명했던 그는 21세의 나이에 신학박사 학위를 받을 정도로 뛰어난 학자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신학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값싼 은혜를 거부하며 진정한 기독교는 행동으로 실천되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히틀러가 집권하면서 독일 교회들은 하나둘씩 나치 이데올로기에 굴복하기 시작했습니다. 독일 기독교도라는 친나치 교회 운동이 등장했고 많은 목사들이 십자가 옆에 하켄크로이츠를 걸어 놓았습니다. 하지만 본회퍼는 달랐습니다. 그는 교회는 악을 방관해서는 안 된다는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1933년 나치 정권은 유대인을 공직에서 배제하는 공직복귀법을 제정했습니다. 그는 교회는 단순히 십자가 아래서 죽어가는 희생자들을 돌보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때로는 미치광이의 손에서 운전대를 빼앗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훗날 그의 운명을 결정짓는 예언이 되었습니다. 본회퍼는 나치에 협력하는 독일 교회에 맞서 고백교회를 조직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점점 악화되었습니다. 1938년 크리스탈 나흐트가 일어나고 유대인에 대한 조직적인 박해가 시작되자 본회퍼는 더 이상 말로만 저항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1939년 그는 미국으로 망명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미 미국에서 강의했던 경험이 있던 그에게 뉴욕의 유니온 신학교는 안전한 피난처를 제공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본회퍼는 몇 주 만에 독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일기에 이렇게 썼습니다. 나는 독일의 재건에 참여할 권리를 갖지 못할 것이다. 만약 내가 조국의 시련을 함께 나누지 않는다면. 독일로 돌아온 본회퍼는 점점 더 위험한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여전히 목사였지만 그는 비밀리에 반나치 저항 조직에 가담했습니다. 그의 매형 한스 폰 도나니가 이끄는 독일 정보부 내 반나치 세력과 연결되면서 본회퍼는 목사이자 스파이라는 이중 정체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1940년부터 본회퍼는 독일 정보부의 요원으로 위장하여 해외를 다니며 연합국과의 평화 협상을 시도했습니다. 스위스, 노르웨이, 이탈리아를 오가며 그는 영국 정부와 비밀리에 접촉했습니다. 그의 임무는 히틀러 제거 후 독일의 새로운 정부 구성에 대해 연합국의 양해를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수천 명의 유대인들이 학살당하고 있었고 전쟁은 더욱 격화되고 있었습니다. 본회퍼는 평생 비폭력을 추구해왔던 신학자였지만 이제 그는 가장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바로 히틀러 암살 계획에 참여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를 죄 책임을 지는 자리로 부르신다. 본회퍼의 이 말은 그의 내적 갈등을 보여줍니다. 그는 살인이 죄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동시에 히틀러를 제거하지 않으면 더 많은 무고한 생명이 희생될 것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죄인이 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다고 결심했습니다. 히틀러 암살을 위한 시도가 있었지만 모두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본회퍼는 이와 관련된 저항 조직과 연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해 4월 5일 본회퍼는 게슈타포에 체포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반전 활동 혐의였지만 1944년 7월 20일 슈타우펜베르크의 히틀러 암살 시도가 실패한 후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감옥에서도 본회퍼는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동료 수감자들에게 설교했고 간수들과도 인간적인 관계를 맺었습니다. 그의 고결한 인품은 적들조차 감동시켰습니다. 한 영국군 장교는 나중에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본회퍼는 진정한 순교자였다. 그는 죽음 앞에서도 평온했고 다른 사람들을 위로했다. 1945년 4월 8일 전쟁이 끝나기 불과 한 달 전 히틀러는 본회퍼의 처형을 명령했습니다. 4월 9일 새벽 플로센뷔르크 강제수용소에서 본회퍼는 교수형에 처해졌습니다. 그의 나이 39세였습니다. 처형 직전 그는 동료 죄수들과 함께 마지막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의 마지막 말은 이것이 끝이다. 하지만 나에게는 시작이다였습니다. 본회퍼의 죽음은 단순한 개인의 비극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삶과 죽음은 신앙과 양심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증언이 되었습니다. 그는 강단 뒤에 머물 수도 있었고 미국에서 안전하게 학문에 전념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시대가 요구하는 희생을 감당했습니다. 2024년 개봉한 영화 본회퍼, 목사, 스파이, 암살자는 바로 이런 디트리히 본회퍼의 삶을 조명합니다. 이 영화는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가 마주한 도덕적 딜레마와 윤리적 선택의 문제를 제기합니다. 언제 침묵해야 하고 언제 목소리를 내야 하는가? 언제 순종해야 하고 언제 저항해야 하는가? 본회퍼는 값싼 은혜와 비싼 은혜를 구분했습니다. 값싼 은혜는 회개 없는 용서이고 제자도 없는 은혜입니다. 반면 비싼 은혜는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입니다. 그에게 있어 신앙은 개인적인 구원의 문제를 넘어서 세상의 고통에 응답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본회퍼의 유산은 전 세계적으로 재조명받고 있습니다. 독재와 불의에 맞서는 사람들, 사회적 약자를 위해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이 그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어떤 상황에서도 양심을 지킬 준비가 되어 있는가? 당신의 신념을 위해 무엇을 희생할 수 있는가? 그의 이야기는 80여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진정한 신앙은 세상으로부터의 도피가 아니라 세상 속에서의 실천이라는 것을, 그리고 때로는 가장 어려운 선택이 가장 옳은 선택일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